자, 다음 차량은 아, 칸입니다. 칸.
예.
렉스턴 칸의 탑스모빌 차량입니다.
예.
제가 잘 알죠.
맞습니다. 유, 유명한 탑스모빌.
자, 근데 이 차는 보니까 신차 같은데요? 신차예요?
만 팔 개월 지났죠.
팔 개월 됐는데 주행거리 얼마 됐죠?
주행거리가 만 구천오백 킬로미터.
깨끗하네요.
예.
네, 그 타이어까지 지금 엠티 타이어.
타이어 휠하고 최근에 다 이 개월 전에 갈았습니다.
아, 교체하신 거예요?
왜? 연식이 이십오 년 삼월.
네.
그렇게 하고 주행거리 만 구천오백 킬로미터.
어.
렉스턴 칸 프리미엄급이고요.
네.
최상위 레벨이고, 자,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인산철 배터리가 천이백 암페어. 네.
이 정도면 사실 전기 없는 쪽 가서도 살 수 있어요.
네. 태양광 보십시오. 지금 말씀하신 대로 태양광 천사십 와트.
천이백 암페어거든요. 태양광이 천사십 암페어예요.
끝내줍니다.
어디 진짜 뭐 오지 가셔갖고 그냥 사시는 분들도 가능할 정도의 스펙이네요.
네. 맞습니다.
자, 어, 에어 서스펜션 있나요?
맞습니다.
어, 에어 서스펜션까지 깨끗하죠.
네, 에어서스펜션 있습니다. 네.
네, 하부 보강 다 들어가 있고요.
예, 아우트리거부터 해서 다 들어가 있습니다.
아주, 네, 여기 보시면 아주 완벽하게 들어가서 뭐 워낙 잘 만드는 회사니까요.
네.
총 삼 단이라고 보셨어요. 일 단, 이 단, 삼 단.
네.
그렇게 해서 벙커에 올라가기가 굉장히 쉽습니다.
맞습니다. 네. 맞습니다. 네.
네, 벙커 뭐 기어 올라갈 필요 없이 그냥 바로바로 한 걸음 한 걸음으로 올라갈 수 있는, 네, 네, 그런 구조라서 아주, 어, 사이즈가 용이한 사이즈.
맞습니다. 계단식이죠.
냉장고, 대포드 냉장고 들어가 있습니다.
네.
네, 그리고 수전,
수전 또 네. 널찍합니다.
컨트롤 패널.
네.
네, 어우, 괴물 같은 천육십사 암페어.
네.
지금 이게 팔십구 퍼센트입니다. <laughs> 네.
침상 너비랑 벙커헤드 너비가 상당히 지금 널찍하게 뭐 서너 명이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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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
삼백만 원.
팔천삼백만 원.
네.
네. 연락 주시면 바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.